안녕하세요. 카발이 완수입니다. 오늘은 뿔날개 아나크나샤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나크나샤는 사해 유적지 맵 중에 필드 보스 중 가장 잡기 힘든 보스입니다. 한 파티로도 사냥은 가능하나 워낙 피통이 커서 웬만하면 인원을 두 파티 이상 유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최대한 인원을 많이 데려와서 아나크나샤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아나크나샤 피통이 구천이백만 팔천이네요. 언제 다 잡죠? 슬슬 공대원들이 모입니다. 사실은 다 저희 길드원입니다. 거의 다 오신 것 같긴 한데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조금 더 대기합니다. 아나크나샤가 크기는 작아도 셉니다. 작은 고추가 맵습니다. 혹시 힐이 부족할까봐 저는 priest로 왔습니다. 이제 탱이 출발합니다. 아나크나샤를 add내면 주위에 소환몹들이 등장합니다. 쫄은 최대한 안에 놔두고 아나크나샤만 데려옵니다. 자, 본격적으로 레이드를 시작합니다. 피통이 많아서 잡는데 한참 걸립니다. 그래도 초반부터 극딜 모드로 들어가 봅니다. 최대한 공격대원 모드 가까이 붙어줍니다. 주위에 드론 같은 쫄을 소환하는데 서브탱이 어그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죠. 여튼 서브탱은 알아서 버려두고 아나크나샤를 극딜해봅니다.
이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이제 거의 반 정도 피가 빠졌네요. 자, 저희 프리 한 분이 추가적으로 접속하셔서 합류합니다. 얼른 오세요. 아나크나샤가 해골 맛집입니다. 해골 맛보실 분 오세요. 여러분은 길원들이 죽자 버럭화를 내는 버럭이를 보고 계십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봅니다. 역시 아나크나샤 피통이 장난 없네요. 끝이 보입니다. 보시는 여러분 지겹겠지만 직접 잡은 저희는 떠들면서 재미있게는 잡았습니다. 별형님은 해골이 두 번이나 걸리네요. 아나크나샤가 별형님을 너무 좋아하는 듯합니다.
아나크나샤가 그냥 하늘로 가긴 아쉬웠는지 해골을 잔뜩 주고 갑니다. 이렇게 아나크나샤 레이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